You are good. Let me hear you say,
You are good and your mercy endureth forever.
Say, Lord, you.
서 있는 동안 좀 기다려봐.
뭐예요 이게?
주세요. 자, 가연아, 붙이자.
너무
뭐예요? 고결, 고결하다. 뭐라고요?
집밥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저런, 이거 나가도 되는 건가요?
어머니가 봐도 되나요?
맛,
전 집밥이 더 맛있습니다.
어, 여기 안 되겠는데 이거 불 불경 안 돼, 불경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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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아버지 뭐 하시죠?
예? 아버지요?
해적이시니 혹시?
아버지 뭐 하시죠?
해적이요.
하나, 둘, 셋.
돌 아이.
그래서 excellent야? 에이, 설마.
누구예요?
저는 거꾸로인 이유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너무 사랑해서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전 너무 예수님을 사랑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아! 그만큼 사랑. 하나, 둘, 셋. Excellent!
어머, 또 닮았다, 야, 닮았다.
나 몰랐어, 전혀 몰랐어.
근데 저 지우
보시면 형제쌤
아, 아, 자연스럽게 빨리. 예. 아, 하나도 안 자연스럽다.
함께하는 건 나의 소원.
어머! 이게 무슨 일이지?
아니, 보지 마. 카레예요, 카레.
송가영의 요리교실.
어, 네.
오늘의 수강생은 누구시죠?
이렇게 너무 뜨거우니까 어우 찬아 손 줘. 어 그래. 손 뺐다가 나중에 한 번씩 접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맛있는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임하소서. 성령이 깃든 카레, 아, 소시지 카레인데 성령이 구우신 기름.
진짜 아주 머리가 좋아. 아주 창의성이 좋아.
가져왔습니다.
와.
아니 그 뭔지 아시죠? 셰프들이 와가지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아.
둘, 셋. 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잠깐 이거 좀 이거 좀 치우고.
저희 메뉴 이름이 그가 오시니 변화였다.
아, 내 포도주 아나요? 야, 둘 다 진짜 뛰어난데?
저희 처음에 돈가스가 망했다 싶을 정도로 아, 앞이 안 보였는데 송가영 선생님이 오시자마자 메뉴가 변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
설거지를 해본 적이 있나요?
아, 인사 한번 해줘, 여기다가. 자, 인사해주세요, 여러분.
와, 이게 뭐예요?
이거요?
신기하다.
동영상이에요, 지금. 오우씨, 누구, <laughs> 누구세요? 오.
안대를 벗고 모든 조언을 찾아서.
혹시 성경책 한번 빌려줄, 빌려줄 수 있니?
잠깐만, 지금 이게 뭐야?
나에게 성경책을 빌려줄 사람 없니? 어, 고마워.
야, 내가 한 줄 너가 이거 없더라고?
다 나와! 다 나와!
풍선을 찾으면 돼, 풍선을.
야! 누가 나 갖고 놀지?
아, 난, 난 여기 있어야겠다. 왜, 왜, 왜? 왜 몰라?
아, 진짜, 아, 진짜 그러지 마세요.
이게 뭐라? 나
너무 기다리시죠?
이거 이거 같이 불침번을 기다리고.
약간 좀 짜증이 나신 것 같은데.
아니, 좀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안 오네요, 아무도.
나 아는데 알려 알려줘 말어. 알려줘 말어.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해봐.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해봐.
알려주세요.
자, 다 같이 크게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한 번 더.
알려주세요.
더 크게. 좋아.
납달리? 뭐 이런 거.
납 납달리 같은데?
가위바위보에서 지면 일 분부터 다시 시작해요.
네?
아, 아이. 이게 방금 만든 거잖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들어오시죠.
땅 속에 묻힌 얘들아, 천국에 빨리 와 얘들아. 먹고 싶지 않니?
야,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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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윈보아.
어, 멘보샤다, 멘보샤.
땅 속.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따다단 따단. 오, 냄새 너무 좋다. 천국은 마치 맛있는 떡볶이 있지. 튀김도 먹고.
선생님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새우튀김 먹을 사람!
제가요? 우스우세요? 제가 우스운가요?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사람 누울 때는 자기가 눕고 싶은 대로 눕는 거예요. 어? 그럼 은서 아니야? 은서 뒤에서 이렇게 탁 쳐가지고 악! 이러고 죽은 거 아니야?
진짜 아니에요. 진짜 가만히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었죠. 진짜 아니에요.
이쪽으로 가야 돼서 박스 한 번 더 부딪히고 일로 왔는데
억울하네요.
억울하네요. 자, 살릴지 죽일지 선택해 주시면.
어려운데 어려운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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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기울였어, 지금 좀 기울였어. 아, 아 여기 쉬운 길로 가는데. 여기 중삼 모임 있냐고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중삼이 아니네.
나라 컵자의 사람.
야, 내가 너보다 왼손 잘한다. 야, 같이 먹어야 돼. 알겠어, 알겠어. 먹어야 돼. 먹어.
거의 뭐 자취인인데 먹방 보면서 밥 먹기.
핸드폰은 끄고 드시죠.
통하게 하여 주시고 잘 가세요. 빛과 함께 가세요. 내일 만나요. 내일 만나요. 물건 잘 챙겨서 가세요. 자기 얼굴 꼭 들고 가고. 빛과 함께!
저는 건강. 건강. 아, 사십 대가 되니까 진짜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저기 그 오 번 보기 한번 확대해 주시겠어요?
예. 제가 왜 건강을 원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